네, 요즘 기존 채널은 물론 오티티, 또 에스엔에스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무수한 영상 콘텐츠들이 넘쳐납니다. 이렇게 제작된 콘텐츠 사회를 반영하고 또 때로는 변화를 이끌어내기도 합니다. 부산의 미디어를 기반으로 한 사회적 기업이 있습니다. 미디토리 박지선 감독 저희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예, 감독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사회적 기업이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 미디어 협동조합이기도 하죠. 어, 일단은 미디토리가 어떤 일하는 곳인지 소개 잠깐 해주시죠. 네.
네, 미디토리는 어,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갈 수 있도록 다양한 미디어 활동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 지역사회의 크고 작은 이슈나 사회 문제를 말하고 싶어하는 다양한 시민분들이나 또 시민단체, 공공기관분들과 일할 때가 많습니다.
예.
네, 누가 어떤 이야기를 왜 어떻게 전달하는가에 따라서 뭐 캠페인 영상을 만들 때도 있고 라디오나 아니면 교육 컨퍼런스 행사를 기획할 때도 있고 또 다큐멘터리 영화를 만들 때도 있습니다.
어, 예. 음. 그러니까 그 시기에 우리 지역의 현안들, 과연 시민들이 무엇을 봐야 할까, 여기에 대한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사회적 기업이라고 하면은 사실 이제 영리와 비영리 사이에 있고 공통의 사회적 목표가 분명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그러면 미디토리에서 근무하신 분들의 지향점, 그렇죠. 또 역량을 어디에 쏟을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 잘 얘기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구성원들은 어떻게 좀 이루어져 있습니까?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목표나 지향, 지향점이 딱 맞는 분들로 출발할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어, 그건 되게 어려웠고요.
예, 예.
그, 그리고 그렇게 출발했다면 아마 지금의 미디토리의 조직 문화가 만들어지긴 힘들었지 않을까 싶어요.
어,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천십 년 출발 당시에 좀 공통점이 있었다면, 어, 내가 좋아하는 일을 지역에서 오랫동안 하면서 생계를 이어갈 수 있으면 좋겠다 라는 어떤 바람을 가진 미디어 활동가들이 좀 모여서 시작을 했, 했고요.
음. 네. 음. 예.
그 당시에는 지역의 미디어 시장 규모가 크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그 비슷한 일을 하는 청년들은 다들 서울이나 경기 지역으로 많이, 네, 취업을 하러 떠났거든요.
아무래도요. 예.
근데 이제 저희는 여기를 떠나지 않고 또 공공미디어 분야에서 좀 건강한 일자리가 있으면 좋겠다.
음. 예.
그런데 그 일자리가 잘 보이진 않지만 우리가 좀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시작을 했고요.
네네.
또 하다 보니까 이게 우리만 만들어서 되는 게 아니라 이런 생태계 자체가 조성돼야 한다는 것도 점점 알게 된 것 같아요.
예. 그렇군요. 네. 사실은 고용 문제가 아주 중요한 건데, 어, 콘텐츠를 어떤 획일화된 목표를 갖고 접근한 것이 아니고 각자가 보는 시선들을 다양하게 담아낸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하면 될런지요. 예.
기록 영화나 또 독립 영화를 많이 제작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감독님이 연출하신 작품을 포함해서요. 어, 이런 방식의 활동, 사회에 대한 이야기, 기록, 왜 중요하다고 봐야 될런지요? 예.
일단 저희가 어, 모든 작업에 거창한 어떤 사명감을 가지고 하진 않지만 어, 공통점이 있다면 어쨌든 저희의 관심에서 출발한 이야기들이 좀 많이 있고요.
네, 네. 예.
그리고 또 저희가 어, 관심에서 출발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저희 주변에 어떤 발화되고 있는 목소리가 너무 작거나 또는 아무도 조명하지 않거나 그러나 꼭 누군가는 기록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있다면 좀 급하게라도 현장에 이제 카메라를 들고 가기도 합니다.
음, 네. 어, 예. 어, 그렇군요.
네. <laughs>
이게 제가 그 컨텐츠들을 좀 살펴보니까 수어, 또 장애인을 위한 영상이라든지 인식 개선, 또 노동자 문제, 여러 컨텐츠들이 포진이 돼 있던데 그 어떤 방향을 선정하고 이런 것들은 그 조합원들, 그러니까 그 미디토리 안에 있는 직원들끼리 어떤 긴밀한 협의가 이루어지고 나서 진행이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어, 그렇군요.
그래서
영상을 주로 하는데 뭐 보시니까 이제 책도 출간하고 인터넷 프로그램 제작이나 미디어 교육 활동도 하고 계십니다. 활동 영역이 이렇게 보면 어, 정말 넓다라고 <laughs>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좀 누가 어떤 이야기를 어떻게 전달하고 싶은가에 따라서 저희가 좀 전달 방식을 고민하는 것 같아요.
예. 음.
그래서 어, 저희와 함께 작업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좀 품고 있는 메시지와 그 맥락을 좀 잘 파악하는 게 저희 작업에선 되게 중요하고요.
네.
어, 그렇게 작업을 해야 좀 더 어, 가치 있는, 좀 더 생명력 있는 콘텐츠로 좀 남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고민이 많이 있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어, 이게 사실은 미디어라는 거죠. 어, 봐줬으면 하고 또 봐야 될 것들, 그러니까 영향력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한 십 년이 넘으셨는데 하시면서 가장 보람됐던 순간이나 또 가장 힘들었던 시간도 있었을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한 얘기 잠깐 좀 들어보죠.
일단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딱 떠오르는 두 가지 활동이 있는데 저희가 이천십 년 시작한 이래 지금까지 이어가고 있는 활동이 두 가지가 있어요.
네네. 예.
네, 그것이 이제 어떤 저희의 기반이 되는 영상 제작 활동도 있지만 그 지역사회와 계속 소통하려고 제작하는 라디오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음. 예.
네, 라디오 시민세상이라는 청취자 제작 프로그램인데요. 저희가 이제 부산 시민들이 직접 방송을 만들 수 있도록 기획부터 제작까지 지원해드리는 그런 활동들을 하고 있고, 이 제작 지원팀 활동은 미디토리뿐만 아니라 지역의 미디어 활동가들과 같이 이 활동을 계속 연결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음. 예. 어, 그렇군요.
네.
이게 사실은 예, 또 한 가지 말, 마저 말씀해 주시죠.
네, 두 번째는 비영리 미디어 컨퍼런스 Change On at 미디토리라는 행사인데요.
예. 음, 음.
요거 같은 경우는 이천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매년 하고 있고요. 지역의 비영리 기관이나 단체들의 공익 활동에 좀 새로운 가치를 더하고 좀 혁신적인 정보나 아이디어를 나누는 그런 장을 매년 열고 있는데요.
어, 예.
참 매년 하는 거지만 참 어렵고요. 그래도 되게 잘하고 싶은 그런 일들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이런 장에 저희가 딱 발을 붙이고 있어야 좀 저희의 미디어 기술이 어떻게 쓰여져야 할지, 또 그것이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 이런 생각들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세심하게 우리의 역량이 사회에 올곧이 이 쏟아지고 있는지, 그렇죠. 이런 것들 다 checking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말씀을 이렇게 쭉 들어보니까요. 저희가 처음에 이제 어, 미디어를 만드는 사회적 기업으로만 소개가 된 듯한데 말씀 들어보면 사회활동가라는 영역까지 지금 좀 떠오릅니다. 어떻게 이렇게 봐도 될런지요? 예.
<laughs> 네, 사회활동가라고 하면 사실은 또 저희가 하는 일에 비하면 너무나 좀 귀하고 무거운 단어인 것 같은데요.
예.
음, 좋아하는 일과 또 잘하고 싶은 일, 실제 잘하는 일들 사이에서 좀 균형 있게 재미나게 좀 살고 싶은 미디어 노동자들의 협동조합?
음. 예.
뭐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사명감과 좋아하는 일. 모두가 그걸 그렇게 하고 싶어 하죠. 네. 이 접점을 찾고 싶어 하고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그 감독님이 연출하신 마녀들의 카니발 작년에 이제 부산 독립영화제의 개막작으로도 어, 쓰였고 어, 감독님 개인의 포부도 있으실 것 같아요. 이제 어떤 꿈을 갖고 계신지 비전이랄까요? 예.
야망이라고나 할까요? <laughs> 있죠, 저도.
<laughs> 예, 예.
근데 그게 이제 꼭 영화 작업에 한해서만 있는 건 아니고요.
네.
근데 이제 영화 작업을 하면서 예를 들면 예전 작업이었던 전설의 여공이나 뭐 이번에 작업한 마녀들의 카니발 때도 이제 계속 이어지는 고민 중 하나가 지역의 여성사, 지역 여성 서사 이런 것들에 대한 기록이 참 많이 부족하다.
음. 예.
그리고 좀 많이 흩어져 있고, 그래서 이것들에 대한 어떤 보존이나 관리 그리고 계속적인 기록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사실은 이제 부산이 변방의 도시라고 많이 이야기하고요.
음. 예.
또 그 안에서 밀려난 여성들, 또 요즘은 밀려서 올라가는 여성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머무는 여성들의 이야기가 계속 진행 중이잖아요.
음. 예, 예.
그래서 이분들의 이야기가 잘 기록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짧게 그 처음 미디토리를 만드실 때와 지금의 미디어 환경은 아주 급격하게 변했습니다. 지나친 콘텐츠, 선정된 콘텐츠들로 미디어 생태계가 위협받기도 하고 어, 그런 우려도 있는데 지금 이 미디어에서 어, 무엇이 어떤 역할을 사회에 기여해야 될 것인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좀 듣고 싶네요.
되게 어려운 질문인데요.
<laughs>
<laughs> 영상 미디어라고 하면 이제는 좀 그런 장르 구분 자체가 예스럽게 느껴질 정도로 뭐 요즘은 스마트폰을 넘어서서 뭐 인공지능이나 뭐 생성형 에이아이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저희는 이제 컨텐츠 창작자들이다 보니까 사실은 더 이런 미래를 직면, 빨리 직면할 수밖에 없는데, 예, 그럴 때마다 참 저희가 어, 오히려 인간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질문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네, 그럴 때마다 또 부여잡게 되는 거는 우리가, 미디토리가 왜 존재해야 하지?
어.
이런 질문까지 가게 되더라고요.
예. 어.
그래서 어, 뭐 테크 정보나 이런 것들 잘은 모르지만 그래도 우리가 더 인간으로 느끼게 해주고 그것을 연결하는 활동에 좀 집중을 한다면 나중에 온전히 우리의 작업으로 좀 핸들링할 수 있는 그런 미래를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기술보다는 그 중심에는 언제나 인간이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 같네요. 앞으로 숨겨진 많은 이야기들이 시청자들에게 좀 전해지면 좋겠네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미디토리 박지선 감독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